네, 659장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훈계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네. 다시 만날 때, 다시 볼 때, 예수 앞에 만날 때, 다시 만날 때, 다시 볼 때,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간데마다 보호하며 양식 주시기를 바라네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위태한 것 명쾌하고 품어주시기를 바라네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죽음이 날 침노할 때 보호하시기를 바라네. 다시 만날 때, 다시 볼 때, 예수 앞에 만날 때, 다시 만날 때, 다시 볼 때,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.
아멘. 그때까지 계심 바랍니다. 우리 저희 엄마 아빠도 또 둘째 언니도 우리 둘째 신우님도 예, 또 둘째 예, 고모님 신우님 또 둘째 작은 아빠 또 제 바로 밑에 동생이 한 열흘 전에 네, 잠이 들었습니다. 모두 다시 만날 때까지 네, 그때까지 예, 편안한 잠 자시고 예수님이 부르실 때 번쩍 예, 새로운 몸으로 아프지 않고 예, 부서지지 않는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모두 만나기를 기도합니다. 예, 658장 오 이별하는 시간, 오 이별하는 시간, 내 모든 형제여 몸 비록 멀리 가도 주와 함께 하리라. 늘 기도 속에 살며 참 소망 가지면 또 만날 때가 오리. 다시 만나겠네. 예, 내 형제여 평안을. 주 전능하신 손길 온 땅에 펼치사 그 사랑하는 자녀 늘 보호하시네. 이 믿음 확고하여 큰 소망 되리니 내 마음에 참된 소원 다시 만나겠네. 내 형제여 평안을. 이 미로 같은 세상 앞길 모를 때 이 여행 끝이 나고 저 하늘 가리니 그 땅엔 이별이 없이 영원히 살리니 이 소망 간직하고 다시 만나겠네. 형제여 peace, 평안을. 아멘, 아멘, <laughs> 아멘. 아이, 동생이 네, 한 열흘 전에 먼저 잠들고 나니까 이 찬미가 또 달리 다시 불러지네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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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감사합니다. 아멘. May God bless all of you. 아멘.